안녕하세요. 쌀먹라이프 쌀라티비입니다. 오늘은 로드나인을 접하고 뭘 해야 할지 그저 멍하니 하늘만 바라보고 있는 쌀먹 입문자분들에게 도움이 되고자 일일 숙제 가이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하나씩 하나씩 설명하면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Follow me. 처음은 길드가 있으시다면 길드 기부를 해주세요. 다이아가 넉넉하시면 다이아로 하면 좋겠지만 우린 무과금 쌀먹이니 골드로 기부를 하셔도 충분합니다. 저희 길마님이 이 영상을 보시면 썩소를 지으실 것 같네요. 기부를 하게 되면 결속의 증표라는 재화를 얻게 되는데요. 이 재화는 각 마을의 교환상인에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를 싼 값에 교환해드리는 건 저밖에 없을걸요?
바로 결속의 무기를 구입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 파는 결속 무기는 추가 옵션이 없고 일반 영웅 무기보다 능력치가 떨어지니 메인 무기로 사용하기에는 조금 힘들 듯 합니다. 그래서 재화를 모은 다음 구입을 하고 아이템 기록에 사용을 하는데요. 생각보다 아이템 기록에 들어가는 결속 무기가 많으니 잊지 마시고 길드 기부를 꼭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길드도 좋고 나도 좋고 꺽먹고 알먹고 니나노입니다. 두 번째로 일일 퀘스트입니다. 주간 임무는 delay가 길어 숙제라고 하기엔 맞지 않는 것 같아서 제외를 하겠습니다. 하지만 주간 임무도 잊지 마시고 해주시면 좋습니다. 월드 보스는 저렙 때는 찾기가 힘드니 장비 관련으로 진행하시기 추천드립니다. 사냥하면서 충분히 완료 가능하니 참고 바랍니다. 일일 퀘스트를 완료하게 되면 모험의 증표를 얻게 되는데요.
귀한 물건들을 싼 값에 교환해드리는 건 저밖에 없을걸요?
이 모험의 증표로는 아바타 뽑기권 및 생명의 핵을 교환할 수 있습니다. 아바타 뽑기권은 최소 희귀에서 영웅까지 나오니 꾸준하게 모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는 골드 구매입니다. 더럽게 좋은 건 안 주지만 모아서 합성으로 진행할 수 있기에 티끌 모아 태산이라는 심정으로 매일매일 구매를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씩 구매하기에 귀찮기 때문에 일괄 구매를 설정해서 한 번에 구매 진행하시면 됩니다. 이제 네 번째 일일 던전입니다. 어둠의 숲은 앞에 영상에서 간단히 설명을 드렸지만 다시 한번 추가해서 설명하겠습니다. 어둠의 숲 밑줄 강조입니다. 매일매일 돌아야 하며 삼 층 이상에서부터 쌀먹템이 파밍되니 참고하세요.
이제 타락한 미궁이라는 던전인데요. 여기서는 시간의 조각 즉 시조라는 재료가 나옵니다. 이 시조는 로드나인에서 빠질 수 없는 재료인데요. 오로지 퀘스트 및 던전에서만 나오니 미궁 던전도 밑줄입니다. 실패 확률 없는 성물을 업그레이드 할 수 있으니 싫어할래야 싫어할 수가 없는 재료입니다. 아, 아이템 분해 시에도 나오니 깜빡하고 넘어갈 뻔했습니다. 이런 거 실수하면 댓글로 욕해주는 시청자들이 생겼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마지막 룬 및 우호도 상점입니다. 다음 기회에 룬 영상을 제작하겠지만 오늘은 재료를 모으는 개념으로 매일 준비하자는 마음으로 리스트에 넣었습니다. 각 마을의 룬 상인을 방문해 구입만 해주면 되는데요. 한 가지 주의점이 있습니다. 바로 골드로만 구입을 하는 건데요. 고렙분들이야 시조가 남아도시겠지만 저희는 저렙이니 아껴가면서 살아야 합니다. 골드 구매만 하시길 바랍니다. 우호도 상점도 넘어지면 코 닿을 거리에 있습니다.
노력의 대가는 달콤한 법이지.
우호도 상점은 일일 퀘스트를 깨면 우호도 증서를 주게 됩니다. 그걸 모아서 각 후호도 상점을 오픈하는 방식인데요. 각 오픈되는 포인트가 있으니 우호도를 차곡 모아서 계획성 있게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단계별로 구입할 수 있는 아이템 목록이 틀리니 나한테 필요한 아이템을 미리 찾아보고 거기에 맞는 마켓을 단계까지 오픈해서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설명이 어려운데 막상 해보시면 이해 쉬울 겁니다.
노력의 대가는.
버프 음식 및 재료템이며 아이템 기록에 사용할 수 있는 방어구도 파니 꾸준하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상 로드나인 쌀먹 일일 숙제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오늘도 전두엽이 지끈지끈합니다. 쌀먹 입문자분들이 보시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상 쌀먹라이프 쌀라티비였습니다.